안녕하세요. 마산 일월성관 영원TV입니다. 항상 감사함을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선생님,
네.
제가 연예인 사주 하나 두고 왔는데요.
예.
그 성함 박씨고요.
예. 박씨?
네.
아휴, 사람 왜 이래? 눈물이 날라. 1952년생이라 보자. 52년생 같으면은 이 엄마 나이가 많네, 이 사람이. 아이고, 처량하다. 용띠네. 근데 이 사람은 자꾸만 오방기로 갖고 잘락하네. 52년생 박씨 할아버지 신감을 넣다 할때 인생을 준비하셨습니다. 눈물 난다. 74살이면 나이가 많이 됐네. 이 사람도 연예인은 연예인이다. 연예인은 연예인인데 그렇게 막 이름을 막 뻔질나게 날린 사람은 아니라 한다. 이 사람은. 뻔질나게 날린 사람은 아니고 날린 사람이 아니고 이 사람도요. 예. 무슨 지 뭐 몸수가 안 좋으면 돈이 나가도 나가는 그런 게 좀 많고, 안 그러면 이렇게 돈이 안 나가면 지 몸이 안 좋아도 안 좋고 그런 게 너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돈으로서 안 그러면 이래 간제, 송사, 시비, 구슬 이런 거로서 지 몸으로 땜빵을 안 하면은 이렇게 돈이 나가도 나가야 되는 그래 홀딱 안 그러면 이렇게 돈을 이렇게 날리는 그런 수가 많아요. 그렇게 사주팔자를 보면 평생 사주로 보면은 73살 같으면은 돈을 안 날리면 지 몸으로 땜빵을 해야 되는 그런 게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이 대주는 뭐 연예인이라도 그렇게 빛나는 그런 하늘의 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이름은 나기는 나도 이 사람은 아주 이렇게 뭐 강인하게 빛이 나게 그렇게 노란 그런 연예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랬는데 우리 할아버지 다 잘 둘러봐 주이소. 다.
공아 공아 주인공아 불쌍한 이대수야. 이 세상에 태어나서 복도 복도 치질이도 없는구나. 아이 금전 얹어 내 품 안에 내 손 안에 들어오면 어느 땐가 봇물 터지듯이 다 나가고 나는 어째해서 이런 사주 타고나 났을까나. 한때는 포기하고 한때는 눈을 감고 탄식하고 하늘 보고 원망하고 땅을 치며 원망했들 어느 누구 하나 날 도와줄 사람이 어디 있더노. 부모 형제가 있다 해도 나는 애나무 다리 홀로 섰던 애돌배기 애나무 나무 나무 홀로 선 내 인생이 아니더나. 신세 신세 내 신세야 넘날 적에 나도 나고 내 날 적에 넘도 나 났건만은 어떤 사람은 복이 많아. 아이 수월하게도 고대강실 대글 같은 저공전에 걱정 없이 살아들 가는데요. 어찌해서 내 인생은 굽이굽이 새끼 꼬이듯이 꼬여서로 알 수 없는 인생살이 숙제 같은 인생살이 그 숙제를 아직도 다 못 풀었는지 아직도 그 숙제를 다 못 풀었는지 내 인생은 불쌍하고 거지 같은 내 인생살이. 어떤 때는 인생을 포기하고 내 죽을 낳고 안된 마음 먹은 적도 내 것만은 모진 목숨 버리지를 내 못하고 여태까지 내 목숨. 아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노. 이제는 나도야 팔도강산 유랑 간다. 아이 이 문을 열어줘라. 아, 안 하면은 나는 죽는다. 그 사람, 이 사람 누군데요? 이 사람은 팔도강산을 지금 유람을 누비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하는데 몰라. 하여튼 막 둥당둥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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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그렇게 막 그런 게 막 있어요. 막 춤도 추고요. 막 소리도 나고 시끄럽고요. 와작와작와작 하는 거예요. 뭐 이 사람 누구예요? 박씨 남자 같은데요, 이 사람은.
이분 일용이에요.
네.
전원일기 일용이.
전원일구 일용이 엄마 그거 김수미 죽은 그 자기 아들로 놓은 사람.
네.
일용이 일용씨.
네.
엄마야, 그 사람이 이렇게 인생이 꼬이고 있나? 아, 그랬구나. 불쌍한 인생살이라 하는데 우리 할배가 새끼 꼬이듯이 꼬이갖고 아이고야 옛날 적에 넘도 나고 아, 그 원탄한다 나고 땅을 치며 통곡하고 해도 어느 누가 하나 도와줄 사람 없다고 그러네. 불쌍한 내 신세야. 이 사람은 사람들이 동정을 많이 해요. 많이 하고 도와주려고 엄청 애를 쓰고. 이 사람이 그러면 이 사람 그러면 일용이 이게 그럼 박 그럼 이 사람 이름 이름은 뭔데요?
박은수.
박은수 씨 <clears throat> 그와 유튜브에 각설이 노는 그 축제 같은 거 하면 하는데 그런 데 노는 사람 아닌가요? 그 사람이 원 이름이 그러면 이게 이제 박은수 씨네. 아, 이름이 그래요? 아, 이 사람 사주가 별로 안 좋아요. 사주가 별로 안 좋고 너무너무 이렇게 허망하고 허무하고 이렇게 슬픈 노래를 막 부르고 그런 게 많아요. 맞는데 이 사람이 아휴 안 됐다. 몰라 하여튼 처음에 딱 넣으니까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나이도 많이 들었는데 73살 같으면은 불쌍하고 애처롭다 한다 몰라. 공아 공아 주인공아 몰라 그렇게 나요. 온도 많고 한도 많은 그런 세상이다. 죽을라고 이렇게 자기가 작정까지 했던 그런 게 한두 번이 아니라. 그런데 이 사람은 이제는 조금 빛을 보기는 봐도 이 사람 돈 벌이는 게 한 개도 없다요. 이 사람 돈이 없어요. 돈도 없고 재간도 없다 하지만은 만인간이 동정표가 맞는구나. 동정심이 맞는구나.
그래서 몰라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이 각설이 폐에 이래 전국으로 다니면서 이렇게 그 하는 그 박은수 씨 그 사람이구나. 그 사람인데 아이고 참 안 됐네. 이 사람이 돈이 많은 건 아니네. 돈이 없는데 이 사람은 돈 벌이 난 것도 그리 없고 이 사람은 빈털털이에요. 빈털털이고 하루 벌이 먹고 하루 사는 그런 행색이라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푼돈이라도 생겨갖고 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없고 이래요. 그랬는데 앞으로 73살 같으면 몇 년이나 더 해야 되겠노? 80살까지 할 수 있겠나? 할 수 있겠나? 이 집안에는 아주 불쌍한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영혼이. 그런 제사를 지내야만 이 사람은 승승장구하고 사는 그런 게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 사람은 그런 조상님이 있습니다. 무조 조상이 있어요. 이 사람 박씨 가정에. 그걸 찾았는가 못 찾았는가 모르겠지만은 아무리 그래서도 조상가물이 없다 해도 조상가물이 있거든. 그랬는데 이제 이게 모르는 사람은 몰라서도 못 찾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사주팔자에 크게 그리 돈이 많고 인기를 누비고 사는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그랬는데 지금에 이제 와서는 자기가 지금 하는 것도 지금 해볼까 말아볼까 12번을 가다가 다 사람들이 다 밀어넣고 떠밀고 등 떠밀어서 하는 그런 거는 똑같거든. 근데 지금은 그래도 자기 손에 수중에 돈이 들어오고 하니까 그래도 오늘 하루하루 사는 것이 재미있게 산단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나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